방법이 틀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우리 카프의 지도자들이 여기에 참석했던 것은 이제 이 이후에는 이제 이 YSP를 중심 삼고 카프가 정말 본격적으로 카프의 모든 회원은 우리 2세는 모두가 기본적으로 사이버의 경호원이 됩니다. 참 부모님을 지키는데 이제는 정말 앞장서게 됩니다. 그리고 참 부모님의 말씀을 퍼나르는 것이 그들이 이제 선교사라고 하는 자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아들, 딸들이 이제는 이 퍼나르면서 자기도 읽으면서 교육이 되어지고, 아, 부모님이 이런 삶을 사셨구나. 이제는 자기 이름을 가지고 당당하게 밀으라 할 때 확 밀어지게야지. 밀으라 할 때 어쩡거리고 옆을 보고 뒤를 보고 하다가는 확 밀려가지고 그냥, 예? 링 저 밖으로 그냥 탁 나가 떨어져요, 전부 다. 그래서 금년에는 우리 모두가 다 그러한 돌격대장이 되라고 이기성 회장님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사실은 이기성 회장님께서 오셔서 말씀을 주셔야만 됩니다. 그런데 1000명을 받고 이제 유럽 분원 섭리가 시작되어지고, 그래서 유럽 분원에 이번에 가셔가지고 이제 특별 집회를 하시게 되기 때문에 회장님께서도 저에게 이 사이버 이번에 이 경호대에 이제 금년 출정식에 이제 회장님을 대신해서 참 위로와 그리고 격려를 주라는 말씀을 주시고 어제 떠나셨습니다. 우리 이기성 회장님께서 유럽 분원 부모님의 그 섭리를 대승리하시고 돌아오기를 축원하는 마음으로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금년 한 해 기존의 우리 멤버들과 YSP를 중심 삼은 카프의 젊은 멤버들이 이제는 서로가 참 이 컨텐츠를 좀 이렇게 공유하고 교환하면서 모두가 다 금년에는 소총을 쏟고 대포를 쏟고 미사일을 쏟고 해가지고 부모님의 참사랑의 그 말씀이 지구 그냥 곳곳까지 방방곡곡까지 그 부모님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참부모님 검색어, 신통일한국 이런 검색어, 이제 이게 이런 것이 모르는 사람이 없도록 그냥 우리가 틈만 나면 시간 나면 화장실에 가서도 조금 그 틈을 이용해 가지고 또 퍼나르고 이렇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이것이 바로 진정한 사이버상에서의 부모님에 대한 효자 충신, 바로 효정의 자녀가 되어지고 충신이 되어집니다. 이게 바로 부모님을 지키는 최선의 방법이고 직단거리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를 엄해하는 그 많은 당의 공작 세력, 그를 놓고 우리가 다 직접 이렇게 대응하는 것보다는 더 많은 것을 우리가 퍼나르기 하고 더 많은 이제 말씀을 전하게 되면 묻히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밀으라고 하니까 얼마나 저쪽이 다급했으면은 허겁지겁, 예, 허겁지겁 이제 상속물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아니 자기 이름으로 써야 되지. 왜 해필이면 삼가정에 정말 우리의 가장 큰 어른 되시는 김영희 회장님의 이름을 도용해 가지고 썼단 말이죠. 백주대낮에. 평상시 같으면은 애들도 그건 안 씁니다. 이게 얼마나 큰 범죄인지를 알아요. 근데 사람이 허겁지겁하다 보면 정신이 없어요. 혼이 빠져. 혼이 빠지다 보니까 아니 거기에 감히 우리 김영희 회장님의 그 거룩한 존함을 써가지고 이런 상속물이라고 얼토당토하는 것을 글을 써가지고 날랐단 말이죠. 그래서 김영희 회장님께서 얼마나 불쾌하시겠어요. 당장 유튜브를 이제 영상을 찍고 또 거기에 대한 말씀을 올려주셨습니다. 다행히 이제 우리가 금방 또 이것을 발빠르게 이제 퍼날라 가지고 이런 것을 나르는 사람에게 바로 이것을 주면서 얼토당토한 것도 퍼나르지 말으라고 이제 우리가 경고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을 퍼나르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이제 우리 또 김용성 국장이 또 이제 그 명단을 좀 달라고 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것을 함께 이렇게 동조하면서 그런 분들에게도 우리가 정말 그것이 잘못됐다라고 하는 것을 일깨워 주면서 그들에게 김영희 회장님의 그 말씀 플러스 참부모님의 세계적인 섭리의 말씀들을 아주 그냥 큰 보따리로 보너스로 해가지고 탁 주세요. 그냥 미워하는 말보다는 참사랑의 말씀을 큰 보따리를 내가지고 맨날 며칠 읽어도 다 못 읽을 정도로 그냥 꽉 줘요. 그냥. 예. 그래가지고 그냥. 예. 그래서 이제 그들이 오히려 우리를 대신해서 또 저쪽에다가 막 퍼나르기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는 정말 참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해나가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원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늘 부모님, 사랑 없는 천진 참부모님 감사드리옵니다. 저희들 지금까지 신앙을 한다고 했지만은 청맹관이었습니다. 눈 뜨고 보면서도 믿질 못했던 신앙난들을 진심으로 회개해드리옵니다. 이번 금년 1월 1일 영시를 기해서 우리 2만 명이 모여가지고 회개하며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를 하였습니다. 어머님의 그 말씀을 중심 삼고 금년 한 해가 얼마나 중요한 때의 중요성을 느꼈습니다. 신통일한국 시대를 개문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희에게 안착의 책임을 주셨습니다. 이제는 천상과 지상이 하나가 되어져 가지고 밀으라고 했습니다. 이제 돌격하라고 명을 내리셨습니다. 우리에게는 앞만 보고 돌격하는, 그리고 밀어붙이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 골리앗 앞에 섰던 다윗의 그 기개를 배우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제 박구희 회장님을 통해서 그 정신을 상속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환 목사님을 통해서 그 말씀과 심정에 울부짖는 그런 호소력을 저희들이 이제 느끼고 깨닫고 상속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종족 메시아서 저희들도 신종족 메시아의 큰 이 이름을 이제는 명함에 박아가지고 명함을 돌리면서 정치인들이 선거에 앞서서 명함을 돌리듯이 저희들도 신종족 메시아임을 명함을 돌리면서 이제 당당하게 천지인 참부모님을 외치고, 그리고 천지인 참부모님이 탄생하시고 섭리를 주관하셨던 이 한국이 하늘 부모님의 조국으로서 선민임을 이제 만천하에 공표하고, 우리 대한민국 5천만 결의, 8천만 모든 결의가 정말 이민족 가운데 태어난 것을 자랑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갈라진 이 두도가리 이 허리를 붙여가지고 이제 통일의 그 날을 이제 금년 한 해 그 모든 운세를 맞추어서 2020년에는 그토록 바라셨던 하늘 부모님의 그 축복을 저 동토의 땅 북녘 땅에 가서 아버님 탄생하셨던 정주 땅에, 어머님 탄생하셨던 안주 땅에서 정말 축복의 역사가 펼쳐질 수 있도록 저희들이 이 한 해 사이버의 경호원으로서 선교사로서 기자단으로서 최선을 다해 사력을 다해서 나가겠사오니 하늘의 힘과 용기와 지혜를 주시옵소서. 이 이후의 일정 모든 교육 프로그램에 하늘 부모님의 크신 사랑과 축복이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빌고 나오면서 이 모든 말씀 축복 중심가정 주진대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보고 아뢰었사옵나이다.
아주 음, 정말.